네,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 나라현으로 가서 다카이치 총리를 방금 만났습니다. 그리고 회담장에 들어갔는데요. 아주 이례적으로 다카이치 총리가 아주 그냥 환한 미소로 문 밖에 그냥 나와가지고 호텔 앞까지 나와가지고 영접을 하는데, 우리말로 버선발로 나온다는 말 있죠. 그렇게 아주 기쁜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환대를 하고, 이재명 대통령도 거기에 대해서 아주 자기 마음이 아주 흡족한 듯이 인사를 나누는 그런 장면 아주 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회담장에 이제 그 자리에 앉을 때도 보니까 이 다카이치 총리가 먼저 자리에 앉으시라고 얘기를 하고 양국의 국기에 대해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그런 장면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호의적인 인사를 하는데 또 이재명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화답을 하는데 이 화답이 세 가지의 차원으로 크게 이루어지더라고요. 일단 이 나라현, 그리고 호류지라고 하는 한자로는 법륭사라고 얘기하는데 백제와의 교류, 고구려와의 교류, 그리고 이 한반도 문화만 교류한 것이 아니라 이 서역과 중국 남북조의 문화적 양식이 전부 다 그 호류지에는 다 이렇게 녹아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한반도와 일본의 교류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아시아, 특히 동아시아의 문화적 교류. 그래서 이제 근대의 이 식민지 침략의 역사 때문에, 제국주의 역사 때문에 대한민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과 굉장히 불편한 관계를 갖고 있는데, 근대의 식민지 역사의 그 아주 예민한 그런 기억 이전으로 가서 우리가 이 문화의 아주 오래된 그 기원에 함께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의식을 이제 상기시키려고 하는 그런 장소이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그 얘기를 간단하게 이제 언급하고, 호의적으로 언급하고, 그 다음에 두 나라 사이에 현대 국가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경제적으로 서로 도왔던 호혜적인 기억을 이제 상기시키고, 여기서 식민지 역사에 대한 그런 얘기는 언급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두 나라 국민이 손을 꼭 맞잡고, 이렇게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손을 꼭 맞잡고 미래를 향해서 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모두 발언을 하는 간단한 회담의 시작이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굉장히 화기애애한 이제 분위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 인사하는 모습이라든가 회담장에서 있었던 이런 이제 간단한 대화 장면을 지금 찍은 영상이 방금 올라왔거든요. 잠깐 궁금해서 보니까 그 밑에 댓글이 하나같이 다 뭐냐 하면은 다카이치 총리의 이 환한 웃음과 환대에 대해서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구밀복검이란 말 있죠. 입에서는 이 꿀을 물고서 뒤에서는 이 칼을 차고 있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분명히 뒤에서 뒤통수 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부정적인 댓글이 거의 90% 이상이더라고요. <laughs> 예, 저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마음의 심정을 이제 이해를 하는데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이 채널에서 니체의 주인의 도덕과 노예의 도덕에 대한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저항 세력이라든가 주변부에 있었을 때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떤 멘탈하고 이제 수권 세력이 되고 또 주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국가를 운영하는 방식이라든가 외교를 하는 방식이라든가 상대를 대하는 방식이 달라야 되거든요. 비주류였을 때, 그다음에 어떤 주변부의 존재였을 때, 어떤 minority, 소수자 의식, 저항 권력 이런 입장에 있었을 때는 어떤 대상을 막 비판하고 비토하고 막 까도 뭐 크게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게 아니니까. 근데 한 집의 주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 그냥 객이 아니라 게스트가 아니라 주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 나라를 움직이는 주권 세력이 된다라고 하는 거, 다시 말해서 보수 세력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것은. 보수라고 하는 게 뭐예요? 지킬 보자, 지킬 숫자잖아요. 그 나라를 유지해야 될 책임을 가지고 있는 세력이 되었을 때 그의 마음, 운영의 방식, 멘탈 이런 게 전부 다 달라야 되거든요. 외교를 하는 방식도 다른 거예요. 제가 오늘 굉장히 인상적인 게 이재명 대통령이 이 다카이치 총리를 대하는 방식 있죠. 다카이치 총리가 굉장히 유난스럽긴 했어요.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그것을 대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그런 방식이 뭐냐면 이런 노예 도덕이 없이, 다시 말하면 이 원한의 감정이라든가 어떤 그 과거의 어떤 생각에 이렇게 얽매여 가지고 눈앞에서 환히 웃고 있는 그 사람을, 그 순수함을 그대로 그 현장에서 이렇게 받아주는, 안아주는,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딴 생각을 하는 사람이다. 뒤에 딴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뒤통수 칠 사람이다. 이런 식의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순수하게 받아들여주는 그 어떤 태도, 굉장히 의젓한 태도고 그게 바로 주인의 도덕을 보여주는 태도라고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회담장 안에서도 과거사 얘기를 그냥 아예 하지 않잖아요, 그냥. 예. 그러면서 미래로 우리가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관점. 처음에 다카이치 총리하고 지난 한국 방문 때 만났을 때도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아펙 때도 미래를 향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 얘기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내왔던 역사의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심정은 이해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실용적으로 산다라고 하는 건 실용적 외교를 하고 또 실사구시적인 뭔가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런 어떤 감정적인 것들만 그냥 격정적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파토스를 품어내고 비난자와 원한의 감정 같은 것들을 바깥으로 표출한다고 해가 실질적으로 삶이 뭐 나아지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 외교에서 뭘 그것이 득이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이웃 나라하고는 무조건 잘 지내야 돼요. 예. 지난번 문재인 정부 보세요. 반일 감정에 그냥 완전히 몸을 실어서 어떻게 보면 우리 그 국내의 반일 감정을 훨씬 더 부추기는 방식을 통해 가지고 일본하고 그렇게 냉랭한 관계를 통해 가지고 얻은 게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뭐가 우리 사회가 실질적으로 나아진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수권 세력에서 됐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이 아직 주인 의식을 가지고 있지 못한 그런 minority 의식에서 나오는 그런 정치예요. 그게 의젓하지 못한 정치거든요. 실제로 얻는 게 뭐가 있냐고, 그런 식의 감정 정치, 정치를 도덕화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실용주의라고 하는 거는 그런 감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 사회가 나갈 수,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대한민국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선택하는 거고, 또 그게 일본도 좋고 우리도 좋고 서로 좋은 호혜적인 방식이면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외교에서 우리만 뭐 이렇게 좋은 걸 취하고 남의 나라, 다른 나라는 뭐 그것 때문에 뭔가 손해만 보는 그런 외교라고 하는 거는 그런 게, 그리고 서로 이렇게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서로 긴장과 경쟁도 있지만 서로 좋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그것을 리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숙한 나라의 리더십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한 헤게모니에 의한 그런 정치라고 할 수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헤게모니에 의한 정치, 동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주변 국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해서도 리더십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치를 지금 보여주려고 하시기 때문에 외교에서도 그런 외교력, 그런 힘을 보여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원한의 감정, minority 인식으로부터 벗어나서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이 나아질 수 있고, 또 외교 관계에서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더 좋은 것을 취할 수 있고 둘 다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호혜적 관계, 이런 걸 향해 가지고 이제 나가야 돼요. 국민 여러분들도 그런 관점에서 이제 외교를 좀 보셔야 된다. 국민들도 주인의 도덕을 가지고 동아시아에 정말 키를 가지고 있는 운영자 나라의 국민으로서 좀 의젓한 의식을 가지시고 의식이 진화하고 성장, 대통령도 주인 도덕의 힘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요?